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노인요양공동생활가정 푸른실버홈에 대해서 매물로 좀 소개를 드릴까 해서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푸른실버홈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이 영상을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자막에 나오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좀 더 자세한 상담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저희 그 푸른실버홈 위치는 칠곡군 지천면 상지 1길 66-19번지로 주소가 되어 있습니다. 다음 네이버 지도 검색을 하시면 다 아실 수 있듯이 칠곡 IC에서 한 13분, 15분 승용차로 거리고요. 경부고속도로 왜관 IC 앞에서는 한 10분 내외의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지금 있는 그 위치의 그 장점을 한번 잠깐 언급해 보겠습니다. 여기 시골 농촌 지역, 면단위 농촌 지역으로서 지금 그 부지가 약간의 텃밭이 있고요. 그 다음에 그 어르신 종사자 수급이 좀 용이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 이유는 대구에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근거리에 위치해 있고요. 한 15분 거리, 근거리에 위치해 있고, 그 다음에 그 도시, 다른 시설들은 도시의 그 답답함, 어떻게 보면은 그 나와서 이렇게 산책을 할 수 있는 그 공간이 시설들이 거의 일부를 빼놓고는 없겠죠. 여기에 대한 이런 그 장점들을 갖고 있어서 보호자들이 선호하는 층이 꽤 있으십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좀 또 가장 매력이 있다는 그 장점으로는 꾸준히 여기 이쪽이 개발 지역이라서 지가가 상승하고 있다는 점입니다. 이제 일단 이 건물 그 대지하고 건평을 보면 대지는 한 420평방미터, 건물은 196평방미터 정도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. 운영하는 그 정원은 어르신은 한 9명까지 모실 수 있는 작은 최소 단위의 시설이고요. 종사자는 대표 포함해서 6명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. 나름대로 다 자격증을 갖춰야 되겠죠. 시설장은 사회복지사 또는 간호조무사가 돼야 하고요.
그 다음에 그 어르신을 직접 그 케어하는 요양보호사 자격증이 있는 직원들이 그 어르신 3명당 1명씩 필요한 관계로 한 최소 인원 3명이 필요합니다. 다음은 운영 수익을 보겠습니다. 수익이라는 개념은 좀 안 맞고요. 월급이라는 개념이 좀 맞을 것 같습니다. 그 대표 월급을 2022년도 전년도 기준으로 보면 연봉 한 3,600만 원, 플러스 기타 이제 직책보조비와 이제 차량 지원비 뭐 이런 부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부부가 운영하면 운영면에서 가장 좋은 면이 있는 것으로 제가 경험해 보니까 추천을 드리고요. 이상과 같이 그 우리 그 푸른 실버홈을 관심을 가지고 제가 소개한 내용을 보고 관심을 가지고 좀 더 알아보고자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010-3999-3211번으로 연락을 주시면 좀 더 상세한 안내를 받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럼 이상 간략하게 소개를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